야, 하지마! 하지마! 그만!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아주 젊고 그리고 아주 아주 영하고 똑같은 뜻인가? 자, 아무튼 자, 뭔가 분위기가 초록초록하고 아주 칠하죠. 오늘은 아주 아주 오래된 기업인 칠성사이다, 칠성사이다가 미니카 회사인 타미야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콜라보 키트이 나왔는데 저에게 드디어 이렇게 감사하게 광고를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건 뭐 그런저런 일단 때려박고 시작하도록. 이렇게 이런 날이 오다니, 미니카로 내가 광고를 받는 날이 오다니. 아무튼 그렇고 어, 이렇게 칠성에서 어, 칠성에서 이렇게 선물처럼 이쁘게 포장을 해가지고 이런 키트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화면 전환해가지고, 아, 그 칠성 아이씨들 보시면은 제가 오늘 칠성 그거 이 영상 찍는다고 조명도 초록색으로 바꾸고 옷도 초록색 옷이 없어. 칠성 아이씨들 과연 어떤 콜라보 키트이 나왔는지, 그리고 칠성, 그리고 칠이라고 하는데 칠성에서 이제 또 다른 키워드로 이제 칠이라고 해가지고 칠, 뭐 칠 라이브도 있었고 뭐 칠 해가지고 콜라보, 콜라보도 엄청 많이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경우에도 미니카랑 같이 하는 콜라보, 칠의 콜라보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 뭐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이 미니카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이 미니카는 어떻게 구매하면 되는지 그런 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 전환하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물처럼 너무 예쁘게 포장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이 정성. 자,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어떤 게 들어있는지. 자, 아, 이 빡세게 해놨네. 아, 아씨, 그냥 뜯어. 아, 죄송합니다. 자, 아씨. 자, <laughs> 자, 자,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은 편지와 그리고 미니카 키트이 들어있는데, 아저씨 이거 다 눌러붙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요. 이거 너무 빡세게 한 것 같은데. 어, 자, 일단, 일단 미니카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편지가 왔는데 편지가 뭐라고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아웃. 자, 요 칠, 제가 말했던 칠성그룹에 이렇게 또 다른 키워드로 잡은 게 칠이라고 하는 키워드인데, 자, 칠엑스 타미야. 어, 자, 그런 뜻이. 어이구, 손편지네. 안녕하세요 투스타님, 롯데 칠성입니다. 유튜브로 투스타님을 알게 되어 구독하고 미니카뿐만 아니라 패밀리 영상까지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ProjectChil은 칠성의 앞철자인 칠, 칠과 놀다, 긴장을 풀다 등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는 칠을 연결시켜 기획한 프로젝트입니다.
어, 새로운 ProjectChil을 통해 칠성사이다의 투명함을 바탕으로 세상의 모든 취향과 아이덴티티를 더욱 선명하게 담아내고자 합니다. 또한 저희 칠성 타미야 미니카를 다양하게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삼 일 동안 성수동에서 위치한 보뽀뽀 카페에서 팝업 스토어를 진행합니다. 미니카 레이싱 대회, 폴라로이드 촬영, 콜라보 굿즈, 쇼케이스 및 포토 월 등 다양한 이벤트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투스타님이 방문해주시면 너무나 영광일 듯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투스타님만의 칠한 이야기가 전파되길 바라며 저희 롯데 칠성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칠성 드림. 이 손편지를 직접 적어준 우리 관계자분, 어, 제가 갈게요. 음, 성수동 보뽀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제가 이거 십칠일 날부터 한다는데 제가 하루라도 더 늦지 않게 십칠일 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꼭 보고 눈인사하고. 자, 아무튼 십칠일 날, 어, 저는 성수동, 서울에 있는 성수동 보뽀뽀 카페에 제가 갈 예정이니까 그날 뭐 저랑 만나면은 사진도 찍고 저랑 만나면은 제 코 만지면 또 아들 낳거든요. 코도 좀 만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칠일 날 보뽀뽀에서 봅시다. 어. 이제 미니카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성 사이다. 아, 미니카 이름이 칠성 사이다네. 이, 이게 멋이지. 어, 아주 칠한 느낌의 칠성 사이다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딱 적혀져 있고요. 요게 이제 칠성, 어, 별이 일곱 개다. 칠성 딱 이렇게 있고, 자, 일단 기본 박스 아트에서 알 수 있는 거는 기본 모델은 섀도우 샤크네요. 튜닝해도 예쁜 섀도우 샤크 키트으로 이렇게 기본 베이스에, 어, 사이다 느낌, 칠성 사이다의 초록색과 블랙을 딱 이렇게 매치해가지고 디자인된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특이한 게 있습니다. 아토믹 튠 기본 키트인데 아토믹 튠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토믹도 그냥 아토믹이 아닙니다. 보시면은 칠성 아토믹입니다. 칠성 아토믹. 어, 스티커 보이시죠? 자, 칠성 아토믹이 들어있고 진짜 개레어, 초레어, 아주 아주 레어. 이것도, 아, 이것도 한정 아이템 번호가 있구나. 구이사삼구입니다. 구이사삼구. 자, 일단 여기 테이프 뜯어가지고 박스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성 사이다 스페셜 에디션 박스 오픈. 자, 이렇게 오픈하자마자 설명서가 제일 먼저 들어있네요. 칠성 사이다 스페셜 에디션. 요것도 이제 국내 한정판이다 보니까 다 한글로, 한글로 된 초보자, 입문자들이 처음 조립할 때 너무 좋은 그런 설명서가, 한글로 된 설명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스티커가 있습니다. 아, 스티커 예쁘네요. 스티커 반짝반짝 스티커고 블랙이랑 초록색. 이게 그냥 초록도 아니고 약간 딥 그린 같은 초록이라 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자, 반짝반짝 스티커가 들었고요. 자, 그리고 기어비는 삼 점 오 대 일 가장 빠른 기어비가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데, 자, 그리고 여기 구리스가 있죠. 자, 그리고 이 조립하기 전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 이 미니카가 칠성, 이 유채죠. 유채랑 콜라보한 게 제가 유튜브하고는 거의 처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채를 보면 제가 뭘 하겠습니까? 일단 미니카에 발라 넣어 봐야죠. 오늘 요거 조립하고 나서 이 사이다로 제가 오일칠을 해가지고 미니카 속도가 빨라지는 거, 제로백, 제로백이 어, 빨라지는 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니카 조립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카울, 카울은 아주 멋진 카울이고요. 어우, 날렵하게 생겼죠. 어, 빠릅니다. 벌써 빨라. 자, 그리고 타이어는 납작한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인데 어, 보시면은 하드 타입입니다. 하드 타입. 그래가지고 요게 또 정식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대회 출전도 가능합니다. 이 대회 들고 나가면 개 인싸, 진짜 인싸가 될 수 있는 그런 미니카 키트이고요. 자, 그리고 셰시가 또 이렇게 검정색 에이알 셰시가 들었네요. 또 요것도 기본 킷 대회에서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에이알 셰시거든요. 자, 에이알 셰시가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휠은 중경 사이즈 휠입니다. 요거는 뭐 기본 킷 대회 나가라고 나온 키트이죠. 아주 성능이 괜찮을 것 같은, 자, 파이브 스포크 휠 중경 사이즈가 있고요. 휠목은 이 긴 게 뒤쪽으로 가야 되고 휠목이 없는 게 앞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칠성 모터. 아, 야, 칠성 모터 멋있다. 칠성 아토믹. 이 글자체랑 너무 마음에 들어. 칠. 이 칠성인데 여기 별이 일곱 개보다 너무 더 많은 것 같아. 아무튼 칠, 어, 아토믹 튠 모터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A parts 또한 all black으로, 어, all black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울도 블랙, A parts도 블랙, 그리고 셰시도 블랙. 자, 그러면은 빨리 셰시 조립, 바로 부품 분리하고 셰시 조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Let's go! 자, 조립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거 구입할 수 있는 구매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구매처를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어, 온라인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라인에서는 십일월 십칠일 날부터 일단 판매가 되는데요. 십칠일 날 어디서 판매가 되느냐, 칠성살롱, 그리고 칠성몰, 그리고 이십구 센티미터라는 곳에서 십칠일 날부터 온라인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어, 남자들 옷 많이 사, 아, 내 라이벌인데. 아무튼 무신사에서 십칠일 날부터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온라인은 요렇게 판매를 하고요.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제가 십칠일 날 간다고 했죠. 십칠일 날부터 열리는 팝업스토어 보뽀뽀시라는 성수동 카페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국에 있는, 이건 좀 대박입니다. 전국에 있는 편의점들, 세븐일레븐, 그리고 지에스 이십오, 그리고 씨유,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 그리고 미니스톱에서 십칠일 날부터 만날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미니카를 팔다니, 내가 살다 살다 이런 날이 나오네요. 아, 너무 좋네. 그래서 집 근처에 편의점이 있으면은 어, 물건 들어오는 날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다가 들어오면 바로바로 사셔야 됩니다. 이거 아주 품귀현상 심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 근처에 편의점 있으시면은 줄 서서 기다리시고 텐트 치고 주무시고, 어, 아무튼 그렇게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저는 조립을 계속 하도록 할게요. 자, 칠성사이다 휠 돌리기.
아, 칠하네. 칠십칠에 오십육, 칠십팔에 칠십칠. 아, 너무 좋습니다. 휠 잘 돌아가네. 어, 잘 꽂았습니다. 조립을 계속할게요.
잠시 후.
자, 이렇게 아주 초록색 그리고 검정색으로 아주 멋스러운 에이알 섀시가 완성됐습니다. 아, 초록 조명 좋아. 어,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제 카울 얘를 딱 올리고 이제 얘에다가 이제 스티커 한번 자세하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보면은, 어, 검정 그리고, 어, 약간 다크 그린 같은 딱 이렇게 색깔 예뻐. 요거 이제 붙이고 I wanna see the light로 일단 돌아올게요. 빨리 붙이고 올게요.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칠성 사이다, 이름이 그냥 칠성 사이다입니다. 아, 요거 <laughs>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스티커까지 다 붙이니까 정말 예쁜 미니카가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어, 자, 초록색과 검정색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됐고요. 얘 바로 트랙, 아, 트랙이 없구나. 자, 이 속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속도 체크 한번 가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체크, switch on. 오케이. 자, let's go! 아, 이거 이쪽으로 해야 되구나. 오케이. 뭐야, 기본, 아, 아토믹 모터구나. 아, 아토믹 모터라서 이십삼 킬로미터. 자, 이십사 킬로미터. 오케이. 자, 최고 속도 이십사 킬로미터 나왔고요. 어, 제가 원래는 이 영상을 처음에 칠성 측에 연락을 받고 처음에 기획한 거는 정말로 이 미니카를 어, 이 칠성 사이다를 부어가지고 빠르게 만들어버리는, 오늘 이 직전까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스티커를 붙인 모습을 보니까 솔직히 그건 안 되겠고, 요거를 제가 지금 칠십, 이십사 킬로미터 나왔죠? 음, 이십사 킬로미터 나왔는데 이 모다, 이 모터 지지기를 칠성 사이다로 한번 <laughs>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다른 유튜버들이랑 차별점을 또 둬야 되기 때문에, 어, 또 칠성 사이다, 칠성 모다를 여기 사이다에 한번 길들이기 바로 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칠성 사이다 모다를, 어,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설탕이 없는 제로 사이다, 어, 칠성 사이다 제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어, 사이다를 따주고요. 자, 사이다를 한 컵 일단 따라서 이건 제가 마실게요.
야, 맛있네. 자, 사이다를 준비하고 모터 지지기 준비를 하고, 자, 모터를 끼웁니다. 속도 엄청나게 빨라질 겁니다. 여러분들, 전기차에는 전기가 들어가고 경유차에는 경유가 들어가고, 그러면은 칠성 사이다 미니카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칠성 사이다가 들어가야 된다. 자, 갑니다. 야, 넘친다. 자, 오케이, 좋아. 가자. 칠성 사이다 가자. 역방향도 가자. 가자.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야, 하지마, 하지마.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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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휴, 끄는 방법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자, 아주 시원하게 지져졌습니다. 아, 좋아. 이건 마시면 안 됩니다. 이건 버려야 돼요. 자, 이건 버려야 되고. 탄산에 모터 지지기 해보신 분 계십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아, 좋은 냄새나. 자, <laughs> 모터에서, 모터에서 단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이래야지. 저는요, 어, 향기 나는 미니카를 하고 싶습니다. 향기 나는 미니카 라이프. 자, 요거 속도 체크 바로 한번 때려버리도록 할게요. 칠성사이다로 길들인 모터의 속도는 과연 얼마나 나올 것인지 개궁금하죠, 여러분들도. 자, 길들이기 전에 아까 이십사 킬로미터 나왔었는데 지금 칠성사이다로 길들이면 얼마나 올라가는지 봅시다. 자, 갑시다. 가자! 자, 이십오 킬로미터로 시작한다. 이십육 킬로미터. 자, 이십칠 가자. 아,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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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왔다, 왔다, 왔다. 아, 이십칠. 아, 이십칠. 그래도 어, 약 삼, 사 킬로미터 정도 더 빨라진 속도를 볼 수 있고요. 칠성사이다 킷. 아, 칠성사이다 킷 요렇게 오늘 재미나게 실험까지 한번 해버렸습니다. 아, 너무 좋네. 자, 오늘 이렇게 칠성사이다 키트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예쁘고 구성도 너무 좋은 미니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으면 꼭 구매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정말 섀도우 샤크, 이 섀도우 샤크 모델 한정판 중에서 손가락에 꼽을 만큼 예쁜 미니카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미니카, 멋있는 미니카 만들게 도움을 주신 칠성 관계자 아저씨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칠성 사이다 많이 먹을게요. 아저씨들도 많이 먹으세요, 칠성 사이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아, 끝 하기 전에 요거 댓글, 오늘 이 영상 댓글 중에서 한 분 요 미니카 제가 직접 칠성 사이다로 길들인 모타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요거 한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마워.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visine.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